김용빈 팬덤, 김정기 대구시장 경악시킨 이유, 믿을 수 없는 팬심과 비밀 전략에 지자체까지 나서다, 모두를 놀라게 한 숨겨진 힘이 공개된다. 광복절 대구시청 앞 광장에서 열린 가수 김용빈의 공연은 단순한 기념식을 넘어 김정기 대구시장을 비롯한 행정당국을 별표 별표 경악 별표 별표하게 만든 일대 사건이었다. 시장이 직접 별표 별표 이건 규모가 다르다 별표 별표고 감탄하게 만든 믿을 수 없는 팬덤의 질서와 에너지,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별표 별표 비밀 전략 별표 별표이 공개되며 대구시는 이 팬덤을 도시 발전의 자산으로 삼기 위해 지자체까지 공식적으로 나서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다. 김정기 시장이 멈칫한 광장의 두 장면. 광복절 당일 대구시장의 시선을 붙잡은 것은 메인 무대의 화려함이 아닌 별표 별표 김용빈 팬덤 사랑빈 별표 별표 이 만들어낸 두 가지 충격적인 장면이었다. 질서정연한 거대한 물결, 시장이 가장 먼저 별표 별표 경악 별표 별표한 것은 규모를 넘어선 질서였다. 광장 끝까지 이어진 수많은 인파는 응원봉이 동일한 타이밍으로 전멸하며 별표 별표 거대한 물결 별표 별표를 만들었고 통로와 후방까지 분절 없이 매끄럽게 압축되는 동선을 보였다. 시장은 소음은 컸지만 혼란이 없던 그 모습을 보며 행정의 언어인 별표 별표 체감 유입, 체류 시간, 동선관리 별표 별표가 자동으로 작동하는 것을 느꼈다고 전해진다. 무대 뒤에 자발적 청소, 그러나 진짜 충격은 공연이 끝난 뒤였다. 인파가 빠져나갈 때 사랑빈 일부가 투명 봉투와 집게를 들고 광장 곳곳에 쓰레기를 주워 담았고 횡단보도 앞에서는 자발적으로 줄을 만들어 보행자와 차량을 분리했다. 별표 별표 누가 지시한 것도 카메라가 잡아야 할 필요도 없어 보였다. 별표 별표는 시장은 이 모습을 몇 분간 지켜보다가 별표 별표 이건 기록해 두자 별표 별표고 지시했다. 행정의 계산을 뒤집은 사랑빈의 힘. 시장은 그날 밤 비공식 회의를 열고 별표 별표 어제 본 건 대구가 놓치면 손해인 자산 별표 별표이라며 별표 별표 팬덤을 집단으로만 보던 관성을 오늘 접읍시다. 별표 별표라고 선언했다. 숫자로 증명된 경제적 효과, 회의에서 공개된 숫자는 담당 부서들을 놀라게 했다. 유입 인원의 70% 이상이 외지에서 왔고 그중 절반이 숙박을 했으며 주요 상권의 당일 매출이 급증하는 등 행정의 감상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영향이었다. 도시 자원으로의 인정. 시장은 늦은 밤 천막에서 앞치마를 두르고 국밥을 퍼주는 사랑빈의 사진을 꺼내 보이며 별표 별표 이들은 팬클럽이 아니라 도시 자원 별표 별표이라 규정하고 별표 별표 같이 일합시다 별표 별표라고 제안했다. 팬덤 3.0 소비를 넘어 공공협력으로.
이후 대구시는 곧바로 사랑빈과 정식 협의를 시작했다. 팬덤 대표들과의 면담은 지역 축제 초청을 넘어 대구문화 홍보 앰배서더 위촉, 교통환경 캠페인 공동기획, 청정광장 프로젝트의 시민 파트너 역할까지 논의가 확장되었다. 실행을 전제로 한 민관협의체, 대구시는 별표 별표 사랑빈 민관협의체 별표 별표를 발족하고 축제 동선 설계, 문화재 주변 환경 정화 루틴, 취약계층 지원 프로그램에 팬들의 참여를 제도화하는 데 주력했다. 투명성으로 반론에 응답, 팬덤의 영향력이 사익으로 비칠 수 있다는 우려에 대해 사랑빈은 봉사기부의 전 과정을 공개하고 이름을 드러내지 않는 기부를 원칙으로 하되 모든 회계를 누구나 열람할 수 있도록 해 투명성으로 응답했다. 별표 별표 가수의 이름을 빌리지 않습니다. 이름값을 올릴 행동을 합니다. 별표 별표라는 이들의 커뮤니케이션은 팬덤 3.0의 새로운 좌표를 제시했다. 대구에서 시작된 이 별표 별표 문화 자본이 사회 자본으로 전환되는 살아있는 실험 별표 별표는 국내 최초 팬덤 주축의 자선재단인 대구사랑 나눔재단 설립으로까지 이어졌다. 이는 김용빈의 노래가 무대 밖에서 행동으로 이어질 때 불이거디 된다는 아티스트의 철학과 함께 팬덤 문화의 새로운 진화를 증명하고 있다. 대구 광복절 무대 뒤 팬덤 사랑빈의 기적, 김정기 시장이 포착한 도시 자원의 힘. 광복절, 대구시청 앞 광장은 트로트 가수 김용빈의 팬덤 별표 별표 사랑빈 별표 별표 이 만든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수많은 인파가 운집했지만 그 속에서 질서와 통일성이 돋보이는 광경은 김정기 대구시장의 발걸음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시장은 별표 별표 희건 규모가 다른 에너지 별표 별표라고 짧게 평하며 단순한 응원을 넘어선 팬덤의 조직력과 잠재력을 직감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발견한 숨겨진 도시 자원. 김 시장에게 진짜 충격을 준 것은 무대가 끝난 뒤였습니다. 인파가 빠져나갈 때 사랑빈 팬덤의 일부가 자발적으로 투명 봉투와 집게를 들고 광장을 청소하기 시작했습니다. 통로에 쓰레기, 버려진 전단지를 주워 담고 심지어 횡단보도 앞에서는 자발적으로 줄을 만들어 보행자와 차량을 분리하는 모습까지 포착되었습니다. 이는 누가 지시하거나 카메라를 의식해서 하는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열린 비공식 회의에서 김 시장은 단호하게 선언했습니다. 어제 본 건 대구가 놓치면 손해인 자산입니다. 이들은 팬클럽이 아니라 도시 자원입니다. 같이 일합시다. 회의장에서는 팬덤 유입 인원의 70% 이상이 외지인이고 이들의 숙박 및 당일 상권 매출 상승률이 이례적으로 높았다는 수치가 제시되었습니다. 또한 교통 및 청결 민원 건수가 오히려 감소했다는 사실은 사랑빈의 영향력이 단순한 흥행을 넘어 행정 영역에까지 미쳤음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늦은 밤, 사랑빈이 새겨진 앞치마를 두르고 국밥을 퍼주던 장면이 이것이 핵심이라는 시장의 강력한 주장을 뒷받침했습니다. 행정과 팬덤의 파격적인 협력, 팬덤 3.0분의 등장. 이 사건을 기점으로 대구시는 사랑빈과의 정식 민관협의체를 발족하고 파격적인 협력을 시작했습니다. 논의는 단순한 축제 초청을 넘어섰습니다. 대구 문화 홍보 앰배서더 위촉, 교통 및 환경 캠페인 공동기획, 청정광장 프로젝트의 시민 파트너 역할. 김용빈은 시장으로부터 직접 전화를 받고 별표 별표 무대 밖의 책임이 무대 위의 노래만큼 무겁게 어깨에 얹히는 순간이었다. 별표 별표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협의체는 형식만 갖춘 위원회가 아닌 실행을 전제로 한 작업반에 가까웠습니다. 팬들의 별표 별표 주말에는 지방 팬이 많으니 봉사를 금요일 늦은 시간대에 배치하면 참여율이 높다 별표 별표와 같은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한 아이디어가 행정의 언어를 채웠습니다. 결과로 증명된 문화 자본의 사회 자본 전환. 첫 번째 공동 프로젝트인 별표 별표 대구 음악 나눔 축제 별표 별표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객실 가동률 만실, 지역 매출 급증은 물론 광장 바닥에 남아있던 쓰레기의 양이 평소 대비 10분의 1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미디어는 이를 팬덤 3.0분, 즉 소비와 응원에서 시민 참여와 공공협력의 단계로 진화한 모형이라 불렀습니다. 한 경제학자는 문화자본이 사회자본으로 전환되는 살아있는 실험기라며 팬덤의 선한 행동이 지역경제의 반복 구매를 자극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사랑 나눔재단 설립과 루틴의 발명. 대구시는 이 에너지를 제도화하기 위해 별표 별표 대구사랑 나눔재단 별표 별표를 사랑빈과 함께 설립했습니다. 팬덤이 주축이 된 국내 최초의 자선재단으로 과시 대신 별표 별표 기로, 귀로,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루틴 별표 별표에 집중했습니다. 어린이 독서 공간 조성, 취약계층 주거 개선 등 생활형 과제에 집중하며 기부와 봉사의 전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했습니다. 사랑빈의 별표 별표 가수의 이름을 빌리지 않습니다. 이름값을 올릴 행동을 합니다. 별표 별표라는 명확한 커뮤니케이션은 반론을 잠재웠고 팬덤이라는 단어 옆에 책임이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붙게 만들었습니다. 대구에서 시작된 이 실험은 국회와 학계의 관심까지 끌며 팬덤 사회공헌 지원법 논의를 촉발시키는 등 국가적 논의로 확대되었습니다. 김정기 시장의 말처럼 별표 별표 그날 본 건 팬이 아니라 사람이었고 그들의 질서와 에너지는 행정이 못하는 일을 해냈다. 별표 별표는 사실이 도시 행정의 방식을 영구적으로 수정했습니다. 김용빈의 노래가 무대 밖에서 행동으로 이어질 때 노래는 제 것이 아니라 우리 것이 된다는 그의 믿음처럼 사랑빈의 선한 에너지는 대구를 넘어 한국 사회 전반의 별표 별표 선한 루틴 별표 별표를 발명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팬덤, 김정기 대구시장 경악시킨 이유, 믿을 수 없는 팬심과 비밀 전략에 지자체까지 나서다, 모두를 놀라게 한 숨겨진 힘이 공개된다. 광복절 대구시청 앞 광장에서 열린 가수 김용빈의 공연은 단순한 기념식을 넘어 김정기 대구시장을 비롯한 행정당국을 별표 별표 경악 별표 별표하게 만든 일대 사건이었다. 시장이 직접 별표 별표 이건 규모가 다르다 별표 별표고 감탄하게 만든 믿을 수 없는 팬덤의 질서와 에너지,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별표 별표 비밀 전략 별표 별표이 공개되며 대구시는 이 팬덤을 도시 발전의 자산으로 삼기 위해 지자체까지 공식적으로 나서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다. 김정기 시장이 멈칫한 광장의 두 장면. 광복절 당일 대구시장의 시선을 붙잡은 것은 메인 무대의 화려함이 아닌 별표 별표 김용빈 팬덤 사랑빈 별표 별표 이 만들어낸 두 가지 충격적인 장면이었다. 질서정연한 거대한 물결, 시장이 가장 먼저 별표 별표 경악 별표 별표한 것은 규모를 넘어선 질서였다. 광장 끝까지 이어진 수많은 인파는 응원봉이 동일한 타이밍으로 전멸하며 별표 별표 거대한 물결 별표 별표를 만들었고 통로와 후방까지 분절 없이 매끄럽게 압축되는 동선을 보였다. 시장은 소음은 컸지만 혼란이 없던 그 모습을 보며 행정의 언어인 별표 별표 체감 유입, 체류 시간, 동선관리 별표 별표가 자동으로 작동하는 것을 느꼈다고 전해진다. 무대 뒤에 자발적 청소, 그러나 진짜 충격은 공연이 끝난 뒤였다. 인파가 빠져나갈 때 사랑빈 질부가 투명 봉투와 집게를 들고 광장 곳곳에 쓰레기를 주워 담았고 횡단보도 앞에서는 자발적으로 줄을 만들어 보행자와 차량을 분리했다. 별표 별표 누가 지시한 것도 카메라가 잡아야 할 필요도 없어 보였다. 별표 별표는 시장은 이 모습을 몇 분간 지켜보다가 별표 별표 이건 기록해 두자 별표 별표고 지시했다. 행정의 계산을 뒤집은 사랑빈의 힘. 시장은 그날 밤 비공식 회의를 열고 별표 별표 더제 본 건 대구가 놓치면 손해인 자산 별표 별표이라며 별표 별표 팬덤을 집단으로만 보던 관성을 오늘 접읍시다. 별표 별표라고 선언했다. 숫자로 증명된 경제적 효과, 회의에서 공개된 숫자는 담당 부서들을 놀라게 했다. 유입 인원의 70% 이상이 외지에서 왔고 그중 절반이 숙박을 했으며 주요 상권의 당일 매출이 급증하는 등 행정의 감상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영향이었다. 도시 자원으로의 인정. 시장은 늦은 밤 천막에서 앞치마를 두르고 국밥을 퍼주는 사랑빈의 사진을 꺼내 보이며 별표 별표 이들은 팬클럽이 아니라 도시 자원 별표 별표이라 규정하고 별표 별표 같이 일합시다 별표 별표라고 제안했다. 팬덤 3.0 소비를 넘어 공공협력으로.
이후 대구시는 곧바로 사랑빈과 정식 협의를 시작했다. 팬덤 대표들과의 면담은 지역 축제 초청을 넘어 대구문화 홍보 앰배서더 위촉, 교통환경 캠페인 공동기획, 청정광장 프로젝트의 시민 파트너 역할까지 논의가 확장되었다. 실행을 전제로 한 민관협의체, 대구시는 별표 별표 사랑빈 민관협의체 별표 별표를 발족하고 축제 동선 설계, 문화재 주변 환경 정화 루틴, 취약계층 지원 프로그램에 팬들의 참여를 제도화하는 데 주력했다. 투명성으로 반론에 응답, 팬덤의 영향력이 사익으로 비칠 수 있다는 우려에 대해 사랑빈은 봉사기부의 전 과정을 공개하고 이름을 드러내지 않는 기부를 원칙으로 하되 모든 회계를 누구나 열람할 수 있도록 해 투명성으로 응답했다. 별표 별표 가수의 이름을 빌리지 않습니다. 이름값을 올릴 행동을 합니다. 별표 별표라는 이들의 커뮤니케이션은 팬덤 3.0의 새로운 좌표를 제시했다. 대구에서 시작된 이 별표 별표 문화 자본이 사회 자본으로 전환되는 살아있는 실험 별표 별표는 국내 최초 팬덤 주축의 자선재단인 대구사랑 나눔재단 설립으로까지 이어졌다. 이는 김용빈의 노래가 무대 밖에서 행동으로 이어질 때 불이거디 된다는 아티스트의 철학과 함께 팬덤 문화의 새로운 진화를 증명하고 있다. 대구 광복절 무대 뒤 팬덤 사랑빈의 기적, 김정기 시장이 포착한 도시 자원의 힘. 광복절, 대구시청 앞 광장은 트로트 가수 김용빈의 팬덤 별표 별표 사랑빈 별표 별표 이 만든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수많은 인파가 운집했지만 그 속에서 질서와 통일성이 돋보이는 광경은 김정기 대구시장의 발걸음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시장은 별표 별표 이건 규모가 다른 에너지 별표 별표라고 짧게 평하며 단순한 응원을 넘어선 팬덤의 조직력과 잠재력을 직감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발견한 숨겨진 도시 자원. 김 시장에게 진짜 충격을 준 것은 무대가 끝난 뒤였습니다. 인파가 빠져나갈 때 사랑빈 팬덤의 일부가 자발적으로 투명 봉투와 집게를 들고 광장을 청소하기 시작했습니다. 통로의 쓰레기, 버려진 전단지를 주워 담고 심지어 횡단보도 앞에서는 자발적으로 줄을 만들어 보행자와 차량을 분리하는 모습까지 포착되었습니다. 이는 누가 지시하거나 카메라를 의식해서 하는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열린 비공식 회의에서 김 시장은 단호하게 선언했습니다. 어제 본 건 대구가 놓치면 손해인 자산입니다. 이들은 팬클럽이 아니라 도시 자원입니다. 같이 일합시다. 회의장에서는 팬덤 유입 인원의 70% 이상이 외지인이고 이들의 숙박 및 당일 상권 매출 상승률이 이례적으로 높았다는 수치가 제시되었습니다. 또한 교통 및 청결 민원 건수가 오히려 감소했다는 사실은 사랑빈의 영향력이 단순한 흥행을 넘어 행정 영역에까지 미쳤음을 증명했습니다.
특히 늦은 밤, 사랑빈이 새겨진 앞치마를 두르고 국밥을 퍼주던 장면이 이것이 핵심이라는 시장의 강력한 주장을 뒷받침했습니다. 행정과 팬덤의 파격적인 협력, 팬덤 3.0분의 등장. 이 사건을 기점으로 대구시는 사랑빈과의 정식 민관협의체를 발족하고 파격적인 협력을 시작했습니다. 논의는 단순한 축제 초청을 넘어섰습니다. 대구 문화 홍보 앰배서더 위촉, 교통 및 환경 캠페인 공동기획, 청정광장 프로젝트의 시민 파트너 역할. 김용빈은 시장으로부터 직접 전화를 받고 별표 별표 무대 밖의 책임이 무대 위의 노래만큼 무겁게 어깨에 얹히는 순간이었다. 별표 별표 고소감을 전했습니다. 협의체는 형식만 갖춘 위원회가 아닌 실행을 전제로 한 작업반에 가까웠습니다. 팬들의 별표 별표 주말에는 지방 팬이 많으니 봉사를 금요일 늦은 시간대에 배치하면 참여율이 높다 별표 별표와 같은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한 아이디어가 행정의 언어를 채웠습니다. 결과로 증명된 문화 자본의 사회 자본 전환. 첫 번째 공동 프로젝트인 별표 별표 대구 음악 나눔 축제 별표 별표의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축제 기간 동안 객실 가동률 만실, 지역 매출 급증은 물론 광장 바닥에 남아있던 쓰레기의 양이 평소 대비 10분의 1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미디어는 이를 팬덤 3.0분, 즉 소비와 응원에서 시민 참여와 공공협력의 단계로 진화한 모형이라 불렀습니다. 한 경제학자는 문화자본이 사회자본으로 전환되는 살아있는 실험기라며 팬덤의 선한 행동이 지역경제의 반복 구매를 자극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사랑 나눔재단 설립과 루틴의 발명. 대구시는 이 에너지를 제도화하기 위해 별표 별표 대구사랑 나눔재단 별표 별표를 사랑빈과 함께 설립했습니다. 팬덤이 주축이 된 국내 최초의 자선재단으로 과시 대신 별표 별표 기로, 귀로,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루틴 별표 별표에 집중했습니다. 어린이 독서 공간 조성, 취약계층 주거 개선 등 생활형 과제에 집중하며 기부와 봉사의 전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했습니다. 사랑빈의 별표 별표 가수의 이름을 빌리지 않습니다. 이름값을 올릴 행동을 합니다. 별표 별표라는 명확한 커뮤니케이션은 반론을 잠재웠고 팬덤이라는 단어 옆에 책임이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붙게 만들었습니다. 대구에서 시작된 이 실험은 국회와 학계의 관심까지 끌며 팬덤 사회공헌 지원법 논의를 촉발시키는 등 국가적 논의로 확대되었습니다. 김정기 시장의 말처럼 별표 별표 그날 본 건 팬이 아니라 사람이었고 그들의 질서와 에너지는 행정이 못하는 일을 해냈다. 별표 별표는 사실이 도시 행정의 방식을 영구적으로 수정했습니다. 김용빈의 노래가 무대 밖에서 행동으로 이어질 때 노래는 제 것이 아니라 우리 것이 된다는 그의 믿음처럼 사랑빈의 선한 에너지는 대구를 넘어 한국 사회 전반의 별표 별표 선한 루틴 별표 별표를 발명하고 있습니다.